<laughs> 아, 요즘 코로나로 밖에 나갈 수도 없고 뭐 재밌는 일 없을까? 울지마 친구야. 아야야야, 아야야야야야. 아이, 아파. 미안, 돼지야. 울지마. 아! 돼지라니! 나는 이름이 있어. 나는 뚱땡이라고 해. 아, 똥돼지. 아! 아니, 땡이라고. 아, 뚱땡이. 미안, 땡이야. 그런데 왜 울고 있었어? 요즘 친구들도 못 만나고 재미있는 인형극도 못 봐서 너무 슬퍼서 그랬어. 친구들을 위해 재미있는 인형극을 준비했어. 우와, 정말? 인형극을 보려면 지켜야 할 약속이 있는데 초롱이와 호롱이를 불러보자. 그래, 빨리 불러볼까? 친구들, 다 함께 초롱이와 호롱이를 불러봐요. 초롱아! 초롱아! 호롱아! 호롱아!
친구들 안녕. 나는 초롱초롱한 눈을 가진 초롱이.
나는 호롱이라고 해. 누가 호동이래?
친구들을 위해 재미있는 인형극을 준비했어요. 인형극을 보려면 세 가지 약속을 지켜야 해요. 큰 소리로 따라해봐요. 친구들이 안 보인다고 가까이서 보면 눈이 나빠질 수 있어요. 가까이서 보지 않아요.
가까이서 보지 않기. 약속 두 번째. 인형 친구들이 이야기하면 대답해주는 거예요. 옆에 있는 친구와는 떠들지 않기.
떠들지 않기. 약속 세 번째. 자리에서 일어나면 뒤에 있는 친구들이 안 보여요. 자리에 예쁘게 앉기.
자리에 이쁘게 앉기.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식사 예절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식사 예절? 그게 뭐야?
밥 먹을 때 지켜야 할 행동들, 약속이야.
우와, 재밌겠다. 그 전에 재미있는 아저씨를 불러보자.
그런데 그 아저씨 이름이 뭐였지?
땅콩 아저씨.
아, 킹콩 아저씨.
아!
아니, 아니, 땅콩 아저씨라고. 그럼 다 함께 땅콩 아저씨를 불러보자. 하나, 둘, 셋, 땅콩 아저씨!
땅콩 아저씨!
친구들, 안녕! 만나서 반가워요. 앞에 있는 선생님은 별명이 있어요. 따라해보세요. 땅콩 아저씨. 누가 킹콩 아저씨래? 아! 다시 땅콩 아저씨. 누가 깡통 아저씨래? 아! 저는 땅콩 아저씨예요. 만나서 반가워요. 어? 잠깐만. 짜자잔. 이게 뭘까요? 이게 뭔지 모르겠네. 아야야야야. 자, 이 막대기가 나왔는데, 아야야야야. 자, 이 막대기를 가지고 오늘 우리, 아야! 얘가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는지, 얘가 마음대로 움직여서 팍, 아야야야야야, 아, 가만히 있어! 가끔 얘가 말을 안, 어우? 어머나? 들어가, 나오지 마! 자, 오늘은 우리, 어머나 깜짝이야. 들어가세요. 인형 친구를 만나기 전에, 어머나! 들어가세요. 몇 가지를 보여주려고 하는데 막대기, 어머나! 그만해, 나오지 마! 이제 정말로 진짜로 움직이지 않을 것 같아. 어머나 깜짝이야. 들어가세요. 두 손. 아, 두 손으로 잡으니까 괜찮아요. 아! 안 되겠다. 코에다가 그냥 집어넣어야지. 아유. 여기 있었네. 히히, 깜짝이야. 아야야야. 여러분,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주머니를 가져올 거예요. 자, 이 주머니 한 번쯤 본 적 있죠? 이 주머니, 이게 뭐냐? 자, 이 주머니는요, 이렇게 지퍼가 지퍼가 열려 있는데, 자, 아이, 얘는 또 왜 손이 나왔는데, 팍, 아야! 친구들, 책 좋아해요? 책을 준비했습니다. 짜자잔! 자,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오, 마법의 책인데요. 아무것도 없는 책에 이렇게 그림이 나오고, 이렇게 컬러북이 나온대요. 아우, 시원해라. 자, 이번에 인형 친구를 만나기 전에 멋진 슈퍼맨이 되어서 날아가 볼 건데요. 자, 저를 한번 따라해 주세요. 머리 위로 손을 들고 따라하는 거예요. 슈퍼맨! 누가 슈퍼 아저씨래? 아! 다시 슈퍼맨! 슈퍼배! 멋진 슈퍼맨이 되어서 우리 친구들 인형 친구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슈퍼맨!
어? 여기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한번 소리가 나는 곳을 찾아볼까? 친구들, 거기 있어요? 아, 뒤에서 소리가 나니까 뒤를 돌아보자. 여기 있구나. 어머나. 에이, 없잖아요. 어디 있는 거예요? 아, 이쪽에 있었구나. 어머나. 에이, 없잖아요. 어머나. 우와, 여기 있었구나. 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내 이름은 따봉이라고 해요. 따라해봐요. 따봉. 따봉. 누가 짬뽕이라 그래요. 아야야야. 히히. 오늘 우리 할아버지께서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많이 만들어 주신다고 하셔서 지금 할아버지 댁으로 가볼 거예요. 함께 출발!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아이고, 따봉이 왔구나. 어여 와라. 여기 맛있는 음식들이 보이지. 어서 먹자꾸나. 우와, 좋아요, 좋아요. 맛있겠다. 히히. 아이고, 잠깐, 잠깐. 오, 할아버지, 왜 그러세요? 우리 따봉이 손 씻었나요? 손이요? 아이, 깨끗해요. 집에서 씻었어요. 그냥 먹을래요. 떼끼 인서가 팍! 아야야야, 아야야야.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는 않지만 세균들이 득실득실 많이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손을 비누로 깨끗이 씻어야 된다고. 특히 밥 먹기 전에는 손을 깨끗이 씻어야 해요. 그렇죠, 친구들? 아, 히히, 알겠어요, 할아버지. 세균이 모두 없어지도록 손을 깨끗하게 씻을게요. 아이고, 착해라. 그럼 손 씻었으니까 이제 먹어볼까요? 잠깐! 또 왜요, 할아버지? 식사를 하기 전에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인사를 하고 어른이 먼저 드신 후에 먹어야 되는 거예요. 아, 맞다. 히히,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할아버지, 먼저 드세요. 그렇지. 아이고, 우리 따봉이 참 잘했어요. 어여 먹자. 네. 우와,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아이고, 따봉아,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 체하겠다. 알겠어, 알겠어. 아이고, 인석아, 뭐라고 그러는 거야? 입안에 음식을 가득 넣고 말을 하니까 입안에 음식이 다 튀잖니.
어우, 너무 맛있어서 그랬어요.
아이고, 인석아, 음식을 그렇게 손으로 집어 먹으면 어떡해요? 고기만 먹지 말고 골고루 먹어야지.
할아버지, 맛없는 채소 말고 고기 더 주세요. 고기. 오, 저건 뭐지? 우와!
아이고, 어디 갔어?
와!
아이, 인석아, 밥을 먹으면서 그렇게 돌아다니면 어떡해? 이거 안 되겠구만. 지금부터 이 할아버지가 하는 얘기를 잘 들어보세요. 예전에 우리 인형마을에 따봉이 너처럼 식사 예절을 잘 지키지 않는 아이가 있었는데 세균맨이 나타나서 그 친구에게 마법을 걸어 그 친구가 늑대가 되고 말았다고 해요.
늑대요?
그래, 늑대.
그래서 그 아이는 어떻게 되었어요, 할아버지?
다행히도 식사 예절을 잘 지키는 호빵맨이 그 아이를 도와줘서 세균맨의 마법이 풀리게 됐단다.
우와, 할아버지 무서워요. 저는 이제부터 식사 예절을 잘 지키는 따봉이가 될 거예요. 할아버지 죄송합니다.
그래, 따봉아, 이제부터는 식사 시간에 예절을 잘 지키는 아이가 되거라.
네, 할아버지. 어서 친구들에게도 이 이야기를 해줘야 되겠어요. 할아버지 다녀오겠습니다. 친구들 잠시 후 또 만나요. 안녕. 쉥.
아이고, 따봉아 넘어질라. 조심해야지.
우와, 친구들, 따봉이가 할아버지께 식사 예절에 대해서 잘 배웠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식사 예절 잘 지키는 거 약속할 수 있죠? 식사 예절을 안 지키면 세균맨이 나타난대요. 늑대로 야! 아, 무서워요. 따봉이가 어떤 친구를 만나러 가는지 따라가 볼까요? 출발! 와, 신난다. <laughs> 오, 친구들 진짜 많다. 친구들 안녕. 내 이름은 땡이. 땡이라고 해. 따라해봐. 땡이. 히히. 너희들처럼 성도 있어. 성은 뚱씨야. 뚱. 이름은 땡이. 합치면 뚱땡이. 누가 똥돼지래? 히히. 나는 돼지란 말 제일 싫어하니까 날 돼지라고 놀리지 마.
그런데 나는 여기에서 내 친구 따봉이를 만나기로 했는데. 땡이야, 땡이야, 땡이야. 팍! 아야야, 아야야야야야. 아이, 따봉아, 그렇게 뛰어다니면 어떡해. 아, 미안, 땡이야. 땡이야, 큰일이야. 우리가 식사 예절을 안 지키면 세균맨이 나타나서 우리를 늑대로 만든대. 에이, 맙소사. 세상에 세균맨이 어딨어. 아니야, 세균맨은 있다고. 그렇죠, 친구들? 에이, 땡이 너 애기구나. 땡이야, 너 맨날 밥 먹을 때 손도 잘 안 씻고 좋아하는 음식만 먹고 반찬도 다 남기고 감사의 인사도 잘 안 하고 막 돌아다니고 장난치면서 밥 먹잖아. 그러다가 큰일 나. 세균맨이 마법을 부려서 너를 늑대로 만들지도 몰라. 에이, 몰라. 귀찮아. 그냥 나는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나 손 안 씻고 밥 다 먹을 거다. 히히히, 도망가야지. 오, 큰일이에요. 친구들, 이러다가 정말 세균맨이 나타나면 어떡하죠? 다시 땡이에게 말하러 가야 되겠어요. 땡이야, 그럼 안 돼, 땡이야. 네. <laughs> 이 인형 마을에 식사 예절을 하나도 안 지키는 내 마음에 쏙 드는 아이가 있어. 오, 여기 친구들이 많이 있었네. 친구들 안녕? 나는 친구들이 식사 예절을 안 지킬 때마다 힘이 강해지는 세균맨이다. 허허허허. 너희들은 밥 먹을 때 감사의 인사도 안 하고 좋아하는 음식만 먹고 욕심 부려서 음식을 많이 남기고 양치질도 잘 안 하지. 에이, 거짓말하지 마. 식사 예절을 안 지키는 아이들을 보면 나는 기분이 좋아져. 그리고 힘도 강해지지. 이제 인형 마을로 가서 식사 예절을 지키지 않는 아이들을 늑대로 만들어서 내 부하로 만들 거다. 녀? 어허허허허.
큰일이에요, 친구들. 땡이가 식사 예절을 안 지켜서 세균맨이 나타났어요. 우리 친구들은 식사 예절 잘 지킬 수 있죠? 땡이야, 세균맨이 나타났어. 위험해! 위험하다고!
이상하다. 분명 무슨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어허, 네가 땡이구나. 어? 누구야? 넌 누구야? 나는 그 이름도 늠름한 세균맨, 세균맨이다. 어허허허. 아, 벌레맨. 아야야야.
아니, 세균맨이라고. 아, 곰팡이맨. 아야야야. 아니, 세균맨. 아, 세수맨이구나. 아야야야야. 이 녀석, 감히 이 세균맨을 놀려? 너를 늑대로 만들 거다. 수리수리 마수리 늑대로 변해라. 얍!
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왜 그래? 아! 이게 뭐야? 내가 늑대로 변해버렸어. 도와주세요. 누구 없어요? 친구들이 부르면 언제든 나타나는 나는 호빵맨. 오, 늑대. 아니야. 땡이가 늑대로 변했네. 땡이야, 내가 도와줄게. 어여, 집에 가 있어. 그리고 약속 하나만 해줘. 식사 예절을 잘 지키겠다고. 알겠어, 호빵맨. 식사 예절 잘 지킬게. 꼭 나를 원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줘. 나 집에 가 있을게. <laughs> 그래. 우리 친구들도 식사 전에 손을 깨끗하게 씻고 식사 예절을 잘 지키는 거 약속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세균맨을 물리치러 가볼까요? 자, 친구들 다 함께 출발!
친구들, 호빵맨이 나타났어요. 신난다! 친구들은 손을 항상 깨끗하게 씻고 식사 예절 잘 지키는 거 약속할 수 있죠? 모두 함께 세균맨을 물리치러 떠나볼까요? 출발!
예? 뭐야 이거? 호빵맨이잖아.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손 잘 안 씻고 식사 예절 안 지키는 땡이 덕분에 나 힘이 무지 강해졌어. 아니, 땡이는 이제 식사 예절을 잘 지키는 멋진 어린이가 되기로 했어. 어서 땡이를 원래대로 돌려놔.
네헤, 그럴 순 없지. 여기 있는 친구들도 다 늑대로 만들어주겠다. 수리수리마 어림없다 이제. 어이, 이거 뭐야?
우리 친구들은 손도 잘 씻고 식사 예절도 바른 친구들이라고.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저리가. 다 늑대로 만들어주겠다.
오, 이러면 안 되는데. 친구들, 친구들의 응원이 필요해요. 저를 응원해주세요.
이럴 수가. 식사 예절도 안 지키는 친구들의 응원이 통할 것 같으냐. 이거 뭐야? 왜 그래? 왜 이리 힘이 강해진 거야? 아!
우와, 우리 친구들 제가 이겼어요. 만세! 더 큰 목소리로 만세! 우리 친구들 정말 고마워요. 친구들의 응원 덕분에 제가 이길 수 있었어요. 이제 땡이도 올바른 식사 예절로 건강한 식생활을 할 수 있겠죠? 우와, 고마워 호빵맨. 나도 이제 식사 예절을 잘 지키는 어린이가 될게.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약속해 볼까요? 자, 따라해 보세요. 식사 전에는
손을 씻어요.
잘 먹겠습니다.
인사를 해요.
편식하지 않고
꼭꼭 씹어 먹어요.
음식 먹을 때
장난치지 않아요.
식사 후에는
잘 먹었습니다.
내가 먹은 용기는
스스로 정리하기.
치카 치카
양치를 합시다.
잘했어요, 친구들. 우리 오늘 약속한 거 잊지 말고 올바른 식사 예절로 건강하고 멋진 어린이가 되기로 약속해요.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식사 예절 인형극은 이것으로 끝! 마지막으로 땅콩 아저씨와 함께 식사 예절을 다시 한번 배워봐요. 친구들, 식사 전에는 손을 깨끗하게 씻어요. 잘 먹겠습니다. 인사를 해야 돼요. 편식하지 않고 음식을 골고루 꼭꼭 씹어 먹어요. 음식을 먹을 때 장난치지 않아요. 식사 후에는 잘 먹었습니다. 인사를 해요. 내가 먹은 용기는 스스로 정리해요. 다 먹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짜잔! 치커 치커 양치를 하는 거예요. 식사 예절을 잘 지키고 편식하지 않는 건강하고 튼튼한 친구로 자라세요. 우리 친구들 안녕!